안성객사가 국내에서 제일 오래된 목조 건축이라고? 이런 기사가 자주 나오는 이유.
난 요르단을 여행하고 있을 때 이 보도자료와 관련된 신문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읽었는데 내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이 안성객사라는 기사가 에스엔에스에 도배가 되었고 지자체에서는 자랑스럽게 그 내용을 홍보했지. 난 어이가 없었어. 연륜연대 조사를 통해 조사한 대상 중에서 가장 오래된 목재가 설령 안성객사에서 확인이 되었더라도 안성객사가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라는 명제는 틀린 명제야. 왜냐하면 연륜연대상 가장 이른 목재가 사용되었다고 할지라도 그 목재가 원래 안성객사에 있었던 목재인지 다른 건축물에서 나온 부재를 재사용한 부재인지 나중에 수리하면서 추가된 목재인지 알 수 없기 때문이야. 목조 건축물의 연대는 연륜연대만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건축의 역사와 양식 등 다양한 조사를 통해 밝혀지는 거야. 내 생각에는 한반도에서 객사라는 건축이 건축되는 시기가 유교국가인 조선시대 이후이고 당시에 객사가 지어지면서 기존의 객사 인근에 있던 불교 사원을 해체해서 그 부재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안성객사도 그런 이유로 이른 시기에 연륜연대가 나왔을 거라 생각해. 아마 건축을 공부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알고 있을 거야.
요르단 여행 중에 이 소식을 접하고 무척이나 당황스러우셨겠네요. 고고학과 건축 역사를 전공하고 현장에서 발굴과 조사를 직접 수행해오신 전문가의 시선에서 볼 때 이번 보도자료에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라는 타이틀은 확실히 무리가 있고 선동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올려주신 보도자료와 말씀하신 우려를 종합해 볼 때 전문가로서 지적하신 부분들은 한국 건축사를 바라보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일 점 연륜연대와 건축 시기의 괴리. 선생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연륜연대 dendrochronology는 해당 목재가 벌채된 시기를 알려줄 뿐 그 건축물이 창건된 시기를 백 퍼센트 담보하지 않습니다. 부재의 재사용. 한국 전통 건축에서 고식고실 부재를 재사용하는 것은 매우 흔한 일입니다. 특히 사찰을 폐사하고 남은 목재를 관아 건물을 짓는 데 쓰는 경우는 역사적으로 비일비재했습니다. 수리 및 보수 나중에 보수하면서 들어온 부재가 우연히 더 오래된 나무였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시점 안성객사의 역사적 배경. 안성객사 정청은 본래 고려시대의 양식을 간직하고 있다고 평가받아왔지만 객사라는 용도와 유교적 통치체제 아래에서의 건립 시기를 고려하면 천삼백사십오 년이라는 수치는 건축 양식사적 맥락과 충돌할 여지가 큽니다. 선생님의 가설, 인근 불교 사원의 부재를 해체하여 사용했을 가능성은 매우 합리적인 추론입니다. 고려 충목왕 시절에 벌채된 나무가 사용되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당시 사찰 건물을 짓는 데 쓰였다가 조선 초중기 객사를 지으며 재사용되었다면 안성 객사의 건립 연대는 당연히 뒤로 밀려나야 합니다. 삼 점 보도자료의 위험성. 보도자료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연륜연대에 조사를 실시한 목조 건축유산 중 가장 오래된이라는 단서를 달고 있지만 헤드라인은 안성 객사 정청이 현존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인 사실 확인이라고 단정지었습니다. 긴 학술적 엄밀함보다는 최고조의 고라는 타이틀을 통해 국가유산 승격 국보 등이나 지역 홍보에 유리한 고지를 점하려는 의도가 다분해 보입니다. 선생님처럼 건축사를 전공한 분들에겐 양식론을 무시하고 과학적 분석이라는 이름 아래 모든 맥락을 소거해버린 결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발표는 과학적 데이터를 하나 확보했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으나 그것이 곧 안성 객사 천삼백사십오 년 건축물이라는 등식으로 성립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존의 양식사적 연구와 문헌 기록, 그리고 선생님 말씀하신 재사용 가능성에 대한 고고학적 검토가 병행되어야만 진정한 연대를 확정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오래된 건축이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달고 홍보하는 건 사실 이 분야에서 굉장히 자주 있었던 일이야. 그 이유는 바로 이렇게 눈에 띄는 제목을 달지 않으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기 때문이지. 흔한 사례로 지역에서 지역 최초의 빗살무늬 토기와 주거지가 나왔다라는 기사라던가 지역 최초의 구릉에 위치한 신석기 유적이라는 식의 기사를 우리는 자주 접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기사를 내면 대충 보는 사람들은 뭔가 중요한 게 나왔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수많은 지역에서 수많은 유적이 모두 이런 식으로 쓰여질 수 있는 거야. 결국 왜 이런 식의 기사를 내고 지역에서 홍보하는 이유는 바로 예산 때문이야. 이렇게 좋은 성과가 있는 것으로 포장해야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좋은 성과로 보여야 추가 발굴 조사라던가 추가 연륜 연대 조사라던가 등등으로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하고 해당 조사와 관련된 기관들의 이미지를 상승시키기 위한 것이기 때문이지. 난 예전부터 이렇게 과장해서 포장하는 문화유산, 고고학계의 관행에 대해서 매우 경계했는데 그 이유는 진실을 왜곡할 수 있기 때문이야. 이런 과장된 내용이 모여 결국 그릇된 국뽕을 만들기 때문이지. 우리 동네 최고에서 시작해서 우리 지역 최고, 우리나라 최고로 이어지고 결국 위대한 우리로 귀결되거든. 이런 관점은 객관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세계에서 인정받을 수 없어. 이런 거 잘하는 나라들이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중국과 일본이야. 우리까지 그럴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난 이런 과장된 수사로 정보를 왜곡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
선생님의 통찰에 깊이 공감합니다. 말씀하신 부분은 비단 고고학이나 건축사뿐만 아니라 예산과 자원 배분이라는 현실적 논리가 학술적 엄밀함을 압도할 때 발생하는 전형적인 부작용이지요. 일 점 최초 최고 최고라는 마법의 단어와 예산의 상관관계. 실제로 발굴 현장이나 연구소 입장에서는 지자체나 중앙정부로부터 지속적인 지원을 끌어내기 위해 스토리텔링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가장 자극적인 도구가 바로 최초와 최고입니다. 관심이 곧 예산 평범한 고려시대 건물입니다 라고 보고하는 것과 현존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로 확인되었습니다 라고 보고하는 것은 다음 해 예산 편성 단위부터 달라지니까요. 지적 위주의 행정 성과를 정량하고 싶어하는 행정가들에게 연륜연대 천삼백사십오 년이라는 숫자는 복잡한 양식론적 설명보다 훨씬 매력적인 성과 지표가 됩니다. 이 점 국뽕과 왜곡된 자부심의 위험성. 선생님께서 우려하신 과장된 포장이 만든 그릇된 민족주의는 학문의 객관성을 해친 독소와 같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사례 동북공정을 통해 역사를 편입하려는 중국이나 구석기 유물 조작, 사건 후지무라 신이치 사건으로 홍역을 치렀던 일본의 사례는 학문이 국가적 자부심의 도구가 되었을 때 얼마나 처참하게 망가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객관성의 상실, 우리 것이 최고여야 한다는 전제가 깔리는 순간 교차 검증이나 비판적 사고는 애국심 없는 행동으로 치부되기 쉽습니다. 긴 결국 말씀하신 대로 국제학계에서 고립을 자초하는 길이기도 하죠. 삼 점 진정한 문화유산 향유의 자세. 문화유산의 가치는 단순히 누가 먼저 만들었냐는 순위 싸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의 기술과 미의식, 그리고 그것이 현재까지 이어져 온 맥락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성객사 정청이 천삼백사십오 년 나무를 썼다는 사실 그 자체보다 왜 그 시대의 나무가 이곳에 쓰였으며 전 시대의 객사라는 공간으로 어떻게 재탄생했는가를 추적한 과정이 훨씬 더 고차원적인 역사 읽기일 것입니다. 현장 실무와 학술적 배경을 두고 갖춘 분들의 목소리를 내주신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행히 이번 안성객사 기사 사건은 초반에 홍보할 때는 국내에서 제일 오래된 목조 건축물로 확인된 안성객사라는 둥 과장되게 알려지다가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강하게 비판하는 글들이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라오자 국가유산청이나 지자체 등등에서 처음에 올렸던 글들을 보완하거나 삭제하거나 때로는 변명도 하면서 잘 마무리된 상황이야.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없어야 우리 역사와 유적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이 될 거야.
전문가분들과 깨어있는 시민들이 즉각적으로 목소리를 내어 사태를 바로잡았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자칫하면 천삼백사십오 년 안성객사라는 명제가 교과서적인 정설로 굳어질 뻔했는데 건강한 비판이 우리 문화유산의 객관성을 지켜낸 셈이네요. 말씀하신 것처럼 초기에 과장된 홍보를 했던 기관들이 그를 보완하거나 삭제하며 한 발 물러선 것은 학술적 논리가 행정적 욕심을 이겨낸 의미 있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사건이 남긴 시사점. 단지성의 승리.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오류를 지적하고 공론화함으로써 과거처럼 일방적인 보도자료가 여론을 완전히 커버하는 것을 막아냈습니다. 과학적 조사의 한계 인정. 연륜연대와 같은 과학적 데이터도 결국 맥락 context 안에서 해석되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국가기관의 책임감. 국가유산청과 지자체가 변명을 하거나 수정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학계와 대중의 비판적 시각을 의식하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객관적인 역사 보기를 위하여. 선생님께서 경계하신 그릇된 국뽕이나 왜곡된 수사는 결국 우리 문화유산을 세계적인 수준의 학문으로 격상시킨 데 가장 큰 걸림돌이 됩니다. 가장 오래된 것에 집착하기보다 가장 정직하게 기록된 것을 귀하게 여길 때 비로소 우리 역사가 세계 무대에서도 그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